이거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렇게까지 지속력 확산력이 좋지? 오늘날의 향덕들이 niche perfume에 원하는 것들을 총집합시킨 향수. 이건 진짜 내가 바로 입고 싶다. 블랙홀에 빠진 바닐라 향. 육감적인 매력이 드러나는 뜨거운 온도를. <laughs> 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여러분, 요즘 부쩍 가을의 기운이 느껴지죠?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저는 약간 마음이 좀 허하기도 하지만 <laughs> 그래도 우리 향덕에게는 지금부터가 최고의 시즌 아닌가요? <laughs> 향수 선택할 수 있는 폭도 가을, 겨울에는 확실히 넓어지고 또 향을 느꼈을 때의 여운이 뭔가 더 깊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꽂혀버린 에프더블유 시즌에 잘 어울리는 향수들을 준비했습니다. 대체로 중성적인 향이라서 남녀 공용으로 쓰기에 손색 없고요. 게다가 이 향수들이 다 지속력이 좋아요. 데일리로 부담 없이 쓸 수 있지만 오래가는 향수부터 거의 괴물급의 지속력을 가진 향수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딥티크의 플레르드뽀 오드 뚜알렛입니다. 어, 원래 플레르드뽀 향수는 이렇게 오드 퍼퓸으로만 있었어요. 그리고 이 플레르드뽀 오드 퍼퓸은 어, 향이 너무 좋다, 내 인생 향수다 이러면서 극찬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고, 핫한 번화가 가보면은 이 향수 뿌린 사람들을 심심찮게 마주칠 정도로 향알못부터 향덕들에게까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향수죠. 그래서 이렇게 오 드 뚜왈렛 버전의 플레르드뽀가 나왔다고 하길래 저는 시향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네, 뿌려보니까 내가 이걸 블라인드로 샀지만 맡아봤어도 당연히 샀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역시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이 플레르드뽀의 향은요, 많은 분들이 폭닥한 살냄새의 끝판왕이다 어, 이런 칭찬을 많이 하실 정도로 매력적인 채취 같은 머스크 향입니다. 플레르드뽀라는 이름도 피부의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에서 피어나는 꽃처럼 아이리스 꽃향기가 깨끗하면서도 살냄새처럼 피어나는데요. 약간의 흑향, 우디향이 좀 앤티크한 무드로 터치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플레르드뽀 향이 되게 빈티지한 목재 호텔에서 깨끗하게 씻고 연인과 함께 폭신한 침대에서 자고 일어났을 때 <laughs> 그때 그 공간에 배어있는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 나의 살냄새? <laughs> 그런 향이 바로 플레르드뽀의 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이 플레르드뽀가 그리스 신화 중에서 프시케와 에로스의 사랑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프시케는 아프로디테가 시기를 할 정도로 너무 아름다운 인간이고 에로스는 사랑의 신이에요. 근데 아프로디테가 프시케를 너무 질투해서 그 둘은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사랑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레르드뽀가 그 스토리에서 영감받은 향인 만큼 이 향도 그냥 깨끗하기만 한 그런 단순한 살냄새가 아니라 프시케처럼 아름다운 인간의 체취, <laughs> 사랑과 교감의 정서, 약간 어둡고 앤티크한 무드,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향으로 완성된 거죠. 그래서 개성 있으면서도 너무너무 인기가 많을 법한 향기입니다. 그리고 이 오드 퍼퓸과 오드 뚜왈렛 둘 다 제가 설명해드린 그 플레르드뽀의 고유한 향이 공통적으로 느껴집니다. 일반적으로 오드 퍼퓸과 오드 뚜왈렛은 향수의 농도 차이에 따른 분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도 향은 두 개가 거의 비슷한데 오드 퍼퓸이 좀 더 진하고 무겁고요. 오드 뚜왈렛이 좀 더 라이트하죠. 근데 저희 시청자분들처럼 향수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두 개의 차이점이 꽤나 많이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요, 첫 향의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기존 오드 퍼퓸은요, 첫 향에서 후추 냄새가 확 나거든요. 알이 큰 후추가 연상되는 알싸한 첫 향 때문에 이 향수에 대한 좀 불호를 표현하는 분들이 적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 신제품 이 오드 뚜왈렛은요, 이 오드 퍼퓸만큼 후추향이 강하지 않아요. 물론 뚜왈렛에도 핑크 페퍼 노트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알싸한 후추향이라기보다는 뭔가 사이다가 톡톡 튀고 있는 모습이 연상되는 좀 더 fresh하게 톡톡 튀는 페퍼향이라서요. 기존 오드 퍼퓸의 후추향이 난 좀 어려웠다 싶은 분들이라면은 이 오드 뚜왈렛이 더욱 반가우실 겁니다. 그리고 오드 퍼퓸의 파우더리함이 많이 빠졌어요. 이 오드 퍼퓸이 그 묵직한 파우더리함이 있는 에프더블유 시즌에 특화된 향이라면은 오드 뚜왈렛은요, 사계절 내내 잘 어울릴 만한 향입니다. 그리고 오드 퍼퓸에는 없던 매그놀리아 향, 그러니까 목련이 이 오드 뚜왈렛에 추가됐어요. 그래서 목련꽃 특유의 싱그러움이 분명히 느껴집니다. 기존에 이 오드 퍼퓸이 불호였던 분들은 아, 플뽀 너무 답답한 향이다. 아, 이거 뭔가 유럽 할머니 집 옷장 냄새처럼 <laughs> 약간 쿰쿰하다, 이런 코멘트를 남기시곤 하던데 이 뚜왈렛에서는요, 그러한 답답함, 뭐 소위 쿰쿰함 이런 것들이 많이 정제된 것 같습니다. 호불호 갈릴 포인트가 꽤나 많이 빠져서 좀 더 대중적인 버전으로 완성됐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 기존 플레르드뽀 오드 퍼퓸 특유의 후추향이 전혀 안 거슬리거든요. 오히려 그 알싸함 덕분에 이 향이 뻔하지 않고 약간 그 개운한 무드가 생기고 또 그 약간의 쿰쿰한 머스크향 그리고 깊이 있는 파우더리함 덕분에 더 은밀하고 관능적인 살냄새의 무드가 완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이 두 개의 향수가 전반적으로 거의 비슷한 향이면서도 분명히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매력이 따로 존재하기도 한다. 이건 진짜 취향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제품 다 완전 중성적인 향이라서 남녀 모두 잘 어울리고요. 지속력, 확산력 만족스러운데요. 근데 오늘 주제가 지속력이 좋은 향수들인 만큼 이제 뒤에 소개할 <laughs> 향수들이 진짜 지속력이 남다르게 우수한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르드뽀 두 향수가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지속력 좋지만 오늘 소개하는 향수들 중에서는 어, 가장 덜 강력한 것 같다. <laughs> 다음은 아무아쥬의 가이던스.
사실 우리나라도 서양만 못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niche 향수 시장이 크고 또 트렌디한 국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국제적으로 히트를 친 향수나 브랜드는 몇 년 뒤에 우리나라에서도 좀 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아무아쥬라는 브랜드는 이상하게 해외에서의 명성이 아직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덜 끼친 느낌? 그러니까 지금 해외에서 아무아쥬는 럭셔리 퍼퓸 좋아하는 향덕들 사이에서 꼭 언급되는 브랜드고 niche perfume 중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로 자주 손꼽히는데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브랜드를 접해본 적 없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옛날에 디아라고 하는 비누향 나는 향수로 이 아무아쥬를 처음 접해봤는데요. 최근 한 일, 이 년 사이에 이 가이던스라는 향이 너무너무 좋다고 막 해외 향덕들이 칭찬을 칭찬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막 이 향수 덕분에 아무아쥬의 제이의 전성기가 열렸다 막 그런 말도 하길래 너무 궁금해서 시향을 해봤죠. 시향을 한국 말고 이제 외국에서 했어요. 그래서 매장 가서 아, 이거 가이던스 시향 좀 해볼게요 하고 맡아봤는데 이게 왜 <laughs> 이게 막 그렇게까지 좋은가? 난 잘 모르겠는데 싶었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이게 첫 향에서 유향 냄새가 확 나는데 그 냄새가 뭐랄까요? 나무 진액 냄새에다가 시큼새콤한 냄새가 곁들여진 스파이시한 향? 그러니까 약간 향신료 같은 향? 이거든요. 근데 그게 좀 호불호 갈릴 수 있는 향이에요. 그리고 가격도 막 오십만 원이 넘으니까 제가 이렇게 음 <laughs> 이러면서 반응이 좀 시원찮았어요. 그러니까 거기 직원분이 혹시 한국 사람이냐고, 한국 사람들은 아무아쥬 디아 좋아한다 이러면서 디아를 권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저 디아는 이미 써봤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갈라 그러는데 직원분이 이 가이던스 피부에 뿌려보고 가라는 거예요. 이게 피부에서 훨씬 향이 좋고 잔향이 완전 크레이지하다 막 이러면서 몸에 뿌려주길래 아 그냥 감사하다 하고 나와서 막 이렇게 쇼핑도 하고 관광도 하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아, 나한테서 나는 이 가이던스 향이 점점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그 매장 다시 돌아가가지고 <laughs> 피부에 뿌려보라고 권해줘서 너무 고맙다 <laughs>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좋아서 안 살 수가 없었던 향수입니다. 이 아무아쥬는 오만 왕실에서 만든 향수이기 때문에 대체로 좀 중동의 정체성이 느껴지긴 해요. 이 가이던스 같은 경우는 첫 향에 있는 유향에서 그 이국적임이 감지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만의 대표적인 특산품이 유향이래요. 그래서 그 유향과 샤프론의 스파이시 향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 향의 진짜 진가는 뿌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굉장히 향이 풍성한 장미랑 달콤한 바닐라와 부드러운 sandalwood의 우디향이 엄청 기품 있게 퍼져요.
달콤하고 포근하지만 약간 어둡습니다. 색으로 치자면 딱 이 보틀 컬러 같은 좀 톤 다운되고 뮤트한 핑크색 같은 그런 향이고요. 고소한 헤이즐넛 향이 터치돼서 딱 지루하지 않게 킥을 만들어줬어요. 제가 이렇게 향조만 얘기하면 뭔가 뻔한 향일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향이 진짜 유니크하고요. 이와 비슷한 향수가 떠오르지 않는 향입니다. 확실히 독창적이에요. 그리고 지속력이랑 발향력이 너무너무 우수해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렇게까지 지속력 확산력이 좋지? 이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한 지속력 확산력을 자랑하는 향수예요. 그리고 요거는 남녀 공용으로 출시되긴 했지만 달달한 꽃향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더 많이 쓰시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에센셜퍼퓸 브와임페리얼 바이 퀸틴 비쉬. 이 에센셜 퍼퓸이라는 브랜드는 제 채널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한테 여기는 시대적 흐름을 잘 읽는 오늘날의 향덕들이 niche perfume에 원하는 것들을 총집합시킨 향수, 이런 이미지로 다가옵니다. 최근 한 십 년, 십오 년 동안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niche perfume 붐이 막 일어났잖아요. 뭐 프레데릭 말, 메종 프랑시스 커정, 르라보 이런 niche perfume 브랜드들이 이천 년대 초반에 설립된 이후로 점점 붐을 일으키고 지금까지도 큰 인기를 얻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niche perfume 브랜드들의 공통적인 기조는 어, 일단 조향사를 한 명의 아티스트로 인정하고 전면에 세우는 거, 그리고 마케팅이나 비주얼적인 부분은 절제하고 대신 퀄리티 좋은 향료는 아끼지 않고 쓰는 거, 그리고 윤리성, 환경보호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 역시도 어, 정말 전 세계 top tier 조향사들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신 있게 만든 향수들을 선보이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향수 타이틀에서부터 조향사 이름이 붙습니다. 브와임페리얼 바이 퀸틴 비쉬, 디바인 바닐 바이 올리비에 페슈, 뭐 이런 식으로요. 보틀이나 패키지는 매우 심플하고요. 진짜 환경을 파괴하거나 뭐 쓸데없는 쓰레기 만드는 것을 최대한 피하겠다라는 의지가 엿보여요. 이 종이를 잘라서 만든 포장재 외에 다른 장식 아무것도 없고요. 이 종이도 에프에스씨 인증 종이에 보틀도 백 퍼센트 재활용 가능한 그런 유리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에센셜 퍼퓸은 요즘 niche perfume 브랜드들의 어떤 바람직한 스탠스는 따르되 많은 향덕들이 약간 좀 반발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은 개선한 브랜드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niche perfume들의 너무 비싼 가격이에요. 이 브랜드 슬로건이 Haute Parfumerie, Sustainable and Affordable 일 정도로 진짜 현 시점에서 가장 잘 나가는 조향사들이 좋은 재료로 만든 향수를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 향덕들에게 호감을 얻을 수밖에 없는 브랜드가 아닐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또 지금 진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조향사인 쿠엔틴 비쉬가 만든 이 부아 임페리얼을 구입해봤어요. 참고로 아까 그 아무아쥬 가이던스도 쿠엔틴 비쉬가 만든 거예요.
이 브와임페리얼 향은 한마디로 고급스러운 스파 겸 사우나에서 콜라 마시는 느낌? 사방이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 비싼 스파나 사우나 같은 데 간 듯한 우디향이 지배적인 향인데요. 텁텁하거나 눅진한 우디향이 아니라 깔끔한 우디향입니다. 뭔가 깨끗한 상태로 나무향을 맡고 있는 듯한 무드고 거기에 바질을 비롯한 청량한 향이랑 톡 쏘는 스파이시함이 섞였는데 이러한 청량하고 톡 쏘는 향이 이렇게 콜라를 마시고 있는 듯한 <laughs> 기분을 들게 해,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듣기에는 콜라 플러스 우디향 향수? 뭐 이상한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맡아보세요. 좋아요. <laughs> 데일리로 쓰기 좋은 섬세하고 깔끔한 우디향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뭐 톰포드 그레이 베티버라던가 딥티크 베티베리오 요런 류의 단정하고 중성적인 향 좋아하셨다면 취향에 잘 맞으실 겁니다. 그리고 역시 지속력 우수합니다. 정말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은 향수입니다. 다음은 입생로랑 뷰티의 뮤즈 오드 빠르뺑. 이거는 입생로랑 뷰티 향수들 중에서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르 베스티에르 향수 라인 중 하나인데요. 이 르 베스티에르라는 단어가 프랑스어로 옷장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생로랑의 그 오티쿠띠르 패션을 향으로 표현한 라인인 거죠. 그래서 향수 이름도 막 턱시도, 트렌치, 점프수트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 라인 향수들은 일명 입생로랑 옷장 라인이라고 <laughs> 불리면서 전반적인 퀄리티가 좋다라는 호평을 듣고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뮤즈라는 신제품이 나왔길래 기대하면서 이렇게 시향지에 뿌려봤죠. 그리고 시향지 딱 맡고 이거는 진짜 몸에 마구마구 뿌릴 수밖에 없다. <laughs> 이건 진짜 내가 바로 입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향수입니다. 이건 입생로랑이 패션 디자인을 할 때 사용했던 잉크에서 영감받은 향수라고 합니다. 근데 잉크 냄새라고 하면은 볼펜 냄새나 프린트기 냄새 이런 거를 <laughs> 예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laughs> 다행히도 전혀 그런 냄새 아니고요. 이 향수 조향사가 말하기를 이거는 폭발하는 skin scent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살냄새 계열이라고 코멘트를 했는데요. 근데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막 완전 살냄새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좀 우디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엔 요거는 이렇게 인센스를 피워둔 오래된 서재에 딱 들어선 듯한 그런 느낌의 향인 것 같아요. 처음에 스모키한 인센스 향이 나지만 그와 함께 라벤더와 clary sage와 같은 산뜻한 허브향도 같이 top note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막 연기가 가득 차가지고 <laughs> 막 기침 나는 그런 <laughs> 막 인센스 향이 아니라 환기 잘해둔 그런 공간에서 얇은 인센스 스틱 그냥 하나 켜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아이리스와 잉크, 우디향이 한데 어우러져서요. 서재라던가 오래된 책장 그런 거에서 날 법한 향으로 느껴집니다.
잔향에서는 과하게 달지 않은 바닐라리함이 있어서 소프트하게 마무리되는 향수입니다. 어, 잔향에서는 진짜 내 살에 싹 스며들어서 왜 skin scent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다 싶었어요. 광고 이미지에는 여성이 등장하긴 하지만 남자도 충분히 잘 어울릴 중성적인 향이고요. 평소에 뭐 셀린 블랙타이, 비지케이 그리샤르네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저 <laughs> 취향에 되게 잘 맞을 듯한 향입니다. 이게 확산력이 막 엄청 세진 않은데 지속력은 되게 좋더라고요. 다음은 레조 프리모디알 바닐 슈퍼매씨브 엑스트레 드 퍼퓸. 이 향은요, 제가 리뷰를 좀 살펴봤을 때 향 되게 좋다고 칭찬한 것도 꽤 보고 블랙홀에 빠진 바닐라 향 이라는 <laughs> 평도 있어서 무슨 향일지 되게 궁금했던 향이에요. 그리고 이름이 막 바닐, 슈퍼매씨브, 엑스트레 막 이러길래 진짜 진하고 막 혈당 스파이크 올 정도로 달달한 그런 바닐라 향일 줄 알았습니다. 근데 맡아보니까 완전 제 예상과는 정반대의 향이고요. <laughs> 그리고 진짜 블랙홀에 빠진 바닐라 향 맞더라고요. 뿌리자마자 시트러스랑 시나몬, 발삼 등의 스파이시 향이 나는데요. 뭐 새콤하게 톡톡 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약간 뭐랄까 겨울밤의 별이 연상되는 차가우면서도 반짝반짝한 그런 오프닝입니다. 그래서 약간 메탈릭하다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시크한 오프닝이에요. 그리고 나서 바닐라 향이 드러나는데 되게 안 달아요. 좀 덜 단 바닐라 향이다 이게 아니라 어, 아예 간식 같은 냄새가 아니에요. 뭐랄까 비유하자면은 설탕 같은 걸로 가공 안 한 진짜 바닐라 빈을 소나무 밑에 심어둔 느낌이랄까요? <laughs> 그 진짜 바닐라 빈에서는 우리가 아는 그 달달한 바닐라 향이 안 난대요. 저도 그 원물을 직접 냄새를 맡아보진 못했는데 그 순수한 바닐라 빈에서는 약간의 흙내음 그리고 다크초콜릿이나 말린 과일과 같은 너무 달지 않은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향수에서 나는 바닐라 향이 딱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는 소나무 같은 우디향도 느껴지고 흙내음도 묻어있는 당도를 최대한 낮춘 바닐라 향이 이렇게 자욱하게 깔려요. 끈적이지도 않고 전혀 귀엽지도 않고요. 어둡고 깊은 향으로 완성됐기 때문에 그래서 바닐라 블랙홀이라고 <laughs> 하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매우 중성적이에요. 여자는 물론 남자분들도 충분히 잘 어울릴 만한 향입니다. 그리고 이것 역시도 지속력이 진짜 좋거든요. 아침에 뿌리고 나가도 밤늦게까지 향이 남아있는데 확산력은 그에 비해서 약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아, 내가 이 향 뿌렸을 때 다른 사람한테까지 너무 강하게 퍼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없이 오래 향을 즐길 수 있으니까 뭐 출퇴근할 때 뿌려도 좋죠.
다음은 트루동의 사십오 도. 이 향수는 오늘 소개하는 향수들 중에서 가장 섹시한 향이면서 본격 구어망드 향입니다. 바닐라 향조를 무려 삼 중으로 넣어놓은 향수이기 때문에 달달한 바닐라 향 좋아하시면 매우 추천해요. 이거는 뭐 그냥 바닐라 향조 하나만 이렇게 포함된 게 아니라 미들 노트에는 뭐 마다가스카르 바닐라 absolu 넣어놓고 베이스 노트에는 내추럴 바닐린 넣어놓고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종류의 바닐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맡아보면은 그 바닐라 빈을 막 그을릴 때까지 오랫동안 졸여낸 듯한 약간 어둡고 농밀한 바닐라 향도 있고요. 또 그와 함께 바닐라 우유 같은 그런 촉촉한 느낌도 있고요. 또 그와 함께 우리에게 친숙한 그 파우더리하면서도 크리미한 그 바닐라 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바닐라가 가지고 있는 모든 매력을 총집합한 그런 향수처럼 다가오기도 해요. Top note에는 꿀과 베르가못이 자리해 있는데요. 저는 보틀 색깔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뭔가 새콤한 체리라던가 산딸기 요런 류의 과일을 이렇게 쭉 짠 듯한 달달한 과즙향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달달한 액체, 수분기 이런 바이브로 시작을 해서 본격적인 바닐라 향으로 이어지고 잔향으로 갈수록 우디향도 드러납니다. 전반적으로 바닐라가 매우 지배적인 향이긴 하지만 저는 여기서 묘하게 촉촉함이 감지되더라고요. 뭐 바닐라 우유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위스키 중에 꿀향 진하게 나는 그런 위스키 있잖아요. 그런 게 연상이 돼서 어, 되게 매력적이고 섹시하다 이렇게 느꼈어요. 이 사십오 도라는 이름 자체도 육감적인 매력이 드러나는 뜨거운 온도를 <laughs> 의미하는 타이틀이라고 해요. 딱 제가 좋아하는 그 어른의 달콤함 <laughs> 그런 거를 진짜 잘 표현해낸 향수고, 또 트루동에서 요 빨간색 병 라인은요 부향률을 이십 퍼센트까지 올린 향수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향도 지속력이 진짜 좋다. 제 몸에서는 거의 뭐 하루 종일 향이 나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또 지속력도 우수한 에프더블유 시즌 향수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고르고 골라서 여섯 개의 향수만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워낙 진짜로 좋아하는 향수다 보니까 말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분량 조절 실패한 것 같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오늘 향수들 직접 경험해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